안녕하세요, 째리님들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. 오늘은 7월 12일 수요일입니다. 제가 영상이 안 올리면은 일 안 해서 영상 안 올리는 것처럼 오해는 하지 마십시오. 어제 3주 만에 하루 쉬었습니다. <laughs> 3주 만인가? 아마 그럴 것 같아요. 출발해 보겠습니다. 남대학교 오렌지 거리 쪽입니다. 조영동. 다양한 곤충들의 서식지입니다.
직업이 직업이다 보니까네.
예, 뭐 회사 차에 뭐 이거 일하는 차로 쓰다 보니까 곤충들의 사파리네요. <laughs> 첫 번째 콜 완료하고 영남대학교 캠퍼스 오렌지 거리 쪽에 도착했습니다. 처음에 손님 차 트럭 탔는데 벌레들이 너무 많아 갖고 뭐지 이랬는데, 그 짧은 시간 오면서 그 손님께서 40대 가장으로서의 일하는 것들에 대해 갖고 얘기를 좀 하는데, 차에 그런 상황이 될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. 촌에 많이 다니고 뭐 응가도 밟고 이러다 보니까 벌레들이 많이 생긴다 하네요. 어느 순간 벌레들이 귀여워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생각하기 나름입니다. 일하는 환경이 다 틀리니까요. 기사님들 복장이 조금 한결 가벼워졌죠. 저희 대구 경북 지역에는 프리미엄 기사라는 시스템이 없죠. 거의 수도권 쪽으로 돼 있는데, 그래서 이제 금액도 높고 뭐 정장 입고 출근을 하라 하는데, 그런 노래 있잖아요. 청바지 입고서 회사에 가도. 옛날에는 다들 뭐 직장생활 하면 다 정장이었죠. 내 거 따위 메고. 하지만 대리운전이라는 이 업종이 서비스업이잖아요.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뭐 넥타이 메고 구두 신고 뭐 이래 다니라는 거는 아니죠. 하지만 어느 정도의 깔끔함은 정말 필요한 것 같아요. 제가 역지사지라는 말을 참 어렸을 때부터 많이 좋아했는데, 내가 싫으면은 상대방도 싫은 겁니다.
한 번은 내 단체방 한 달 남았더만.
세상은 자기 중심으로 돌아간다고는 하지만은 다른 사람의 입장이 되어서도 생각을 많이 해보면은 좀 그럴 겁니다. 어쨌든 복장에 대해 갖고의 기준은 저는 확실히 잘 모르겠습니다. 저희는 서비스업이기 때문에 깔끔하게 입고 다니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으악! 두 번째 콜. 운행시간 대비 이 금액이 아닌 것 같은데.
두 번째 콜 완료하고 서재 보성 1차 아파트에 도착했습니다. 한 40분 안 걸렸는 것 같네요. 고속도로를 내가 웽웽 왔습니다. 이거 제가 우산 들고 오면은 징크스 하나 있죠. 비 안 옵니다. <laughs> 이거 액세서리입니다. 저희 액세서리일 뿐입니다. 호신용 뭐 이런 액세서리. 얍얍. <laughs> 세 번째 콜 재수좋게 잡았습니다. 남구 들어갑니다. 왕지로. 대명동이 12동까지 있나요? 11동? 14동? 하여튼 동네 대명동인데 엄청 넓습니다, 여긴. 네 번째 콜 잡았습니다. 북구 내곡로 들어갑니다. 북구 내곡로. 기억이 가물가물하네요. 내곡로. 아, 내곡로. 전에 제가 곡소리 난다고 내곡로 안쪽 곡소리 나는 곳 가지 말자 했는데 사수동입니다. 이런 북구 내곡로. 허허허허 참네. 밑에 역시 우산 들고 나오면 비 안 옵니다. <laughs> 쉬엄쉬엄 요즘 배가 나와서 배에 힘 딱 주고 지금 운동한다 생각하면서 걸어가고 있습니다. 뚜벅 뚜벅 뚜벅. 단톡방 이거 보면서 가면은 재밌어요. 심심하지도 않고 같이 일하는 느낌 납니다. 뭐 어디 떨어지면은 어디로 가라 뭐 이런 초보자분들한테 잘 알려주고요. 재밌네요. <laughs>
우리 하고 들어오면은 기사님 얼마나 모인지 보고 이제 내가 최대한 max가 이제 성서 쪽이나 시내까지만 아니면 평리동 딱 요까지만 무료로 다 해드릴 수 있으니까는.
예. 아, 무료 커버이죠. 그래가 저 레이로.
예, 무료 커버.
참.
그렇게 해갖고 제가 마무리해서 한 1시나 1시 반쯤 오면은 기사님들 많으면 한 4분?
내부.
그전에는 예, 4분 정도. 그전에 다 빠져나가시니까는. 딱
우리 단톡방에 계신 분들 보면은 다들 마음씨 좋고 그런 분들 너무 많아.
그렇죠. 안 그래도 다 독방에 보면 뭐 서울에 외곽지 가면 <laughs> 커버해준다 하지, 영천 커버해주지, 뭐 다 각자 커버해주신다고 하니까는 다 마음씨 좋죠.
예. 서울도 커버해 준다, 영천도 커버해 준다까지. 예.
뿌듯해요. 그런 거 보면은 단톡방 뭐 많이들 많이 모시지 뭐하지만은 그래도 어느 정도 분들 모셔갖고 이렇게 서로 대화해 가면 서로 으쌰으쌰 해가는 게 잘 만들었다 싶어요.
음, 그렇죠, 그렇죠.
처음에는 제가 톡하는 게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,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.
안 돼요. 어제도 사고 났어요. 돌돌이 타고 가시다가 사고 나가지고 그분 다리 아작 나셨어요.
단톡에 박 부장님이라고 제가 아까 요원 보내주세요 했는데 박 부장님이 댓글로 갑니다 하면서 했는데, 근데 직접 왔어요 또.
뭐
네.
이제 조금 이제 여기 딱 꺾이는 구간에서 이제 여기가 물 좀 많이 고이거든요.
네. 아, 요 바닥.
예, 요 구간이 요쪽하고 요쪽이 아직도 물이 좀 남아 있는데 요 구간에서 이제 물 피하다가 이제 그렇게 되신 거니까는 예.
예. 예. 그러니까 갓길 자체도 없잖아 여기는요.
이건 갓길 자체에 있어도 정말 좁죠. 뭐.
천사 요원님이 오셔갖고 저는 시내에 지금 콜 찍었습니다. 시내까지 태워주신다 하는데 제가 찍으려고 <laughs> 찍은 게 아니고 5km 반경 안에 뭐 있나 싶어가 누르다가 자동 찍혔어요. 서변동 다섯 번째 콜 완료했습니다. 서변동에 들어왔습니다. 깜깜합니다. 일레클. 요즘에 일레클 자전거 대구 전역에 웬만하면 다 들어가 있죠. 참 좋은 것 같아요. <laughs> 방금 단톡에서 저희 째리님이 있었던 일인데요. 김천의 장례식장에서 구미 가는 콜을 잡았어요. 근데 길빵, 흔히 말하면은 가서 손님한테 뭐 어디 어디 가세요 하면서 잡아갖고 그냥 가버리는 거죠. 그러면 콜 잡았는 사람이 지금 갔는데 손님들은 뭐 어떻게 그래갖고 분쟁이 있었나 봐요. 거기서 4명한테 폭행을 당했답니다. 뭐 좀 다치신 것 같아요. 일단 다행히 경찰이 와서 어떻게 됐나 본데, 진짜 길빵을 하지 맙시다. 다른 기사님들에게 피해를 주는 거고요. 서로 서로에게 피해 주면서까지 왜 그러신지 모르겠습니다. 그 돈 참 답답하네요. 기사님들 되도록이면 보안캠 같은 거 하나 싼 거라도 구입하셔갖고 착용 꼭 하고 다니시고요. 와, 이런 글 보니까 많이 좀 답답하네요.
저는 버스 타고 효목시장 가서 다시 범어 반야월 버스로 환승을 해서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새벽을
오늘 조금 마음이 무겁네요.
너를 또
시청해주신 시청자분들, 째리님들 감사합니다. 내일은 좀 더 활기차고 즐거운 일이 많기를 바라겠습니다.
destination.
퇴근하겠습니다.
파도가 높아서 좀 힘들지만 배도 때를 펴서 새벽 바다를 건너.